안녕하세요. 아빠매너티입니다. 일드맥스 MSTY ETF 8월 배당금이 확정되었습니다. 주가와 함께 볼게요. MSTY 8월 배당금은 1.09달러로 7월 말 대비 5% 감소했습니다. 7월부터 역대 최소 배당을 계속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배당락일은 미국 시간 기준 8월 28일이고 배당일은 8월 29일입니다. 오늘 새벽 장마감까지 매수를 해야 배당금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누적 배당금은 14.37달러고 현재 주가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은 84.8%네요. 주가는 7월 말에 20달러를 유지했으나 현재는 17달러조차 깨진 상황입니다. 배당도 안 좋고 주가도 많이 내려 이중고를 겪고 있네요. 한 달 동안 비트코인 가격과 스트래티지, MSTY 주가를 비교해보면 비트코인은 5%, 스트래티지 15%, MSTY 18% 하락했습니다. 비트코인은 하락했다고는 하지만 아직 11만 달러대를 유지하고 있고 나머지 두 종목은 그에 비해 많이 하락했어요. 8월 초에 미국이 69개국의 상호관세를 발표하고 여기에 고용지표가 잘 안 나오자 증시와 비트코인이 크게 하락했습니다. 8월 중순에 미국 하버드대도 비트코인에 투자한다는 소식과 미국 소비자물가지수 CPI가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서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게 됩니다. 9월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진 것인데요. 하지만 바로 다음에 미국 생산물가지수 PPI는 시장 예측치보다 훨씬 높게 나오면서 상승분을 다 반납하게 됩니다. 비트코인은 한때 11만원도 깨졌지만 지금은 다시 회복한 상태네요. 지금은 금리 인하에 비트코인과 관련주들이 민감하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트래티지의 경우 8월 18일 회사에 이득이 된다고 판단될 때 주식을 추가 발행할 수 있다는 예외 조항을 추가했다고 하는데 투자자들은 언제든지 주식을 발행할 수 있다는 것으로 받아들여 이때 주가가 급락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우선주의 가치가 유지 안되고 있는 어려움도 있고요. 이럴 때일수록 MSTY가 점점 어려워지는 상황 같은데요. 오늘 배당락으로 주가가 추가 하락할 것 같은데 코니와 함께 비트코인 관련 covered call ETF가 반등할 요인이 있을지 궁금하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